자, 지금 제가 도착한 이곳 포인트는 제주도 서귀포시 서귀포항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노리는 문어 낚시, 작은 사이즈가 아닌 좀 더 큰 사이즈를 랜딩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준비를 해 왔고요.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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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하나, 둘, 히트! 히트! 로드로 올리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화창한 기상 속 무척추동물의 왕인 문어를 만나기 위해 서귀포로 향하는 로드맨 김병철.
제가 지금 향하고 있는 곳은 제주도 서귀포시입니다. 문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지금 서귀포시로 향하고 있고요. 보통 가을에서 겨울에 걸쳐서 큰 사이즈의 문어 낚시를 즐기시는데요. 지금 봄 시즌 많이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사이즈 좋은 문어가 한두 마리씩 얼굴을 비춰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큰 기대를 가지고 뭐 마리수는 기대를 안 하지만 이 시기에 아주 큰 사이즈 뭐 3kg급, 4kg급의 문어를 기대를 하면서 포인트로 안전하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국토 최남단에 위치하는 서귀포항은 어항뿐만 아니라 다양한 목적으로 개발하기 위해 현재 대형 부두로 건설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 내항 바닥은 녀석들이 은신하며 먹이 활동을 하기에 충분한 구조를 이루고 있죠.
자, 지금 제가 도착한 이곳 포인트는 제주도 서귀포시 서귀포항입니다. 서귀포항 바깥쪽 방파제 내항 쪽이고요. 지금 날씨가 지금 낮 기온은 되게 따뜻해요. 지금 옷을 제가 아주 얇게 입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현재 지금 아주 뭐 이렇게 땀이 조금씩 날 정도로 지금 따뜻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저녁 기온은 너무 추울 정도로 이렇게 입고 다니기는 좀 힘들고 약간 좀 두툼한 외투를 입고 다녀야 될 정도로 쌀쌀한 날씨를 보여주고 있고요. 기온은 진짜 봄 날씨입니다. 아주 좋은 봄 날씨인데 수온은 아직 오르지 않은 상태여 가지고 무늬 오징어라든지 갖가지 이런 그 낚시 대상어의 지금 조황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제주 연안 곳곳에서 무늬 오징어가 얼굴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간혹 사이즈 작은 돌문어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노리는 문어 낚시, 무늬 오징어 낚시를 하다 보면은 조그마한 돌문어가 얼굴을 비치곤 하는데, 그런 작은 사이즈 말고 문어 낚시를 채비 자체를 문어 낚시를 전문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게끔 채비를 해가지고 와서 작은 사이즈가 아닌 좀 더 큰 사이즈를 랜딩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준비를 해 왔고요. 무늬 낚시 하다 보면은 작은 사이즈 나오지만 큰 사이즈는 잡아도 어차피 랜딩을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오늘 좀 강한 채비를 준비를 해서 낚시를 준비를 해왔고요. 이거 포인트에서 문어가 나와 줄 거라 믿음을 가지면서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캐스팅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캐스팅입니다.
최근 문어의 자원이 확대되었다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문어 낚시에 대한 관심의 증가, 그리고 포인트 개발에 힘입어 상승 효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여전히 지방색을 띠고 있지만 알고 보면 실속형 낚시가 바로 문어 낚시라 할 수 있죠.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오늘 문어 전용대를 갖고 오지는 못했고요. 준비를 하지는 못했고, 저희가 문어 낚시를 할 때 문어 전용대를 사용을 하면 더 좋겠지만 농어대로도 충분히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용하는 채비는 90MH medium heavy 대의 농어대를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3500번대에 릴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PE 합사 1.5호, 그리고 쇼크 리더는 25LB를 준비를 했고요. 다만 오늘 sinker를 이렇게 무겁게 안 써도 되는데 저희가 좀 준비를 잘못해 갖고 150g을 준비를 했고요. 조류나 수심에 따라서 이 헤드는 무게를 바꿔주면 됩니다. 지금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150g. 근데 좀 수심이 깊고 조류가 많이 간다 그러면은 이렇게 무겁게 사용을 할 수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이런 내항 같은 경우는 굳이 이렇게 무겁지 않더라도 뭐 50g 내지 뭐 그 정도 선에서 사용을 하면 되고요. 오늘 제가 이 타이라바 헤드에 꼴뚜기웜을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무늬 낚시를 할 때 사용하는 에기를 두 개를 지금 채웠습니다. 문어가 올 때 바닥 쪽으로 기어도 오지만은 아, 이게 먹어야 되겠다 싶으면은 순간적으로 빠르게 움직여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이렇게 서 있을 때, 화려한 에기가 서 있을 때 와서 바란스 좋은 에기를 탐하기 위해서 와서 공격을 딱 하는 과정에 후킹률이 훨씬 좋습니다.
순전히 바닥을 읽고 오다 보면은 저가의 에기들 같은 경우 뭐 밑걸림에 많은 손실이 있다 보니까 아까워서 저가의 에기를 사용을 하지만 그거는 확실히 밑걸림이 많이 발생을 할 거고요. 채비만 좀 튼튼하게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이런 에기를 사용을 했을 때 밑걸림을 현저하게 줄일 수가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채비로 계속적으로 낚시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한 마리 나와야 되는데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척추동물 중 지능을 가진 유일무이한 녀석, 문어. 문어만을 타깃으로 이곳 서귀포항에서 다양한 포인트를 탐색하기로 하고 낚시를 시작하는 로드맨 김병철. 그리고 탐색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녀석의 입질을 받는 데 성공합니다.
왔다! 히트! 왔다! 히트! 왔다! 히트! 오씨! 오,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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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아, 지금 바닥에 돌이 지금 잘 발달이 돼 있고요. 문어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시기적으로 조금, 아, 잠깐. 오, 지금 문어 낚시할 때 가장 지금 중요한 게 잡다가 이렇게 붙는 경우거든요. 지금 밑에 지금 구조물에 붙었어요. 잠시만요. 이렇게 구조물에 붙었을 때는 살짝 놨다가 문어가 안심을 하고 움직일 때 강한 채, 아우, 구조물이 너무 이게 센데 이거 너무 넓어. 잠시만요. 문어가 지금 얼굴은 보이거든요. 아, 어떡하지 이거? 반대. 오, 힘이 장난 아니야. 아, 너무 세게 붙었어. 아, 나온다! 나온다! 아이씨. 아, 오. 지금, 아, 다리가 끝에 막 걸린 것 같은데? 나왔다! 자, 문어입니다. 오, 키로가 넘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갸프를 짧은 걸 가지고 와가지고. 아우, 구조물. 강제로 집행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포인트에 와서 몇 번 캐스팅을 하고 지금 이쪽 저쪽 바닥을 탐색을 했었습니다. 근데 입질이 없어 가지고 혹시 문어가 나오지 않는 건가 또 이렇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보니까 이쪽 지금 라인에 조금 전에 베이트 피시들이 뭐 멸치떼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이 정도 되면 고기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뭐 기대를 갖고 <laughs> 그리고 바닥을 계속 읽어왔어요. 지금 이 구조물 아래에 굵은 돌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구조물 아래에 이렇게 굴 같은 게 그런 게 형성이 돼 있어요. 보통은 그래서 그런 곳에 문어가 은신을 하고 있다가 저녁에 나와서 먹이 활동을 하고는 하는데, 캐스팅을 해서 각 이 곳곳에 뭐 굵은 바위나 그런 데를 탐색을 하다 보면은 얘네들이 은신을 하고 있다가 나와서 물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몬스터급의 뭐 3kg, 4kg 오버급의 아주 큰 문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타이라바 헤드와 그리고 이 꼴뚜기 웜 그리고 에기를 사용을 해서 화려한 빛깔의 에기들을 사용을 해서 문어를 유혹을 해서 잡을 수 있었던 1.5kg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시기에 이 정도의 사이즈도 아주 기분 좋은 낚시가 되고 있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Hit the road!
아주 큰 녀석은 아니지만 예상보다 어렵지 않게 대상어를 만나는 데 성공하고 포인트 주변 더 큰 사이즈의 녀석을 기대하며 문어 낚시 공략을 이어가는 로드맨 김병철.
문어 낚시. 저희가 보통 뭐 무늬오징어 낚시나 갑오징어 낚시, 쭈꾸미 낚시는 angler들이 되게 많고 전용 채비들도 되게 많아졌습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국내 문어의 이 그 개체량이 엄청 많아진 것 같아요. 제주뿐만이 아니라 여수, 통영, 뭐 서해안권들도 지금 문어 자체가 뭐 나왔다 하면 마리수의 문어가 얼굴을 비추고 있고요. 그럼으로써 문어 전용 뭐 채비들 그리고 문어 전용 대, 많은 angler들이 요즘 또 문어 낚시를 즐기고 있고요. 또 문어를 또 아무래도 잡아갔을 경우 집에서 또 훌륭한 또 밥 반찬이 될 수도 있고 술안주가 될 수도 있다 보니까 문어 낚시를 많이 즐기고 있는데, 문어는 보통 물이 많이 갈 때보다는 물이 잘 가지 않는 조금 물때, 바람이 잘 불지 않는 그런 때 문어 낚시를 즐기기가 더 쉽고, 아무래도 그럴 때 뭐 갑오징어하고도 비슷하게 그런 상황에 문어가 좀 더 잘 물어주는 것 같습니다. 문어의 시즌은 보통 6월 달부터 많은 개체수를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지금 이곳 제주도에서 문어 낚시를 전문적으로 낚시 angler들이 문어 낚시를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제주 이곳에서 문어 낚시를 했을 때 아주 큰 사이즈, 저희가 갯바위에서 문어 낚시를 했을 때도 뭐 문어가 나올 수 있지만 갯바위에서 낚시할 경우에는 작은 사이즈의 문어는 잡기가 좀 이렇게 취하기가 좀 쉽습니다. 이 완만한 경사가 되다 보니까 아주 빠른 릴링을 해야 되고 강한 태클을 사용을 하고 해야 되지만 이런 그 항, 내항에서 직벽으로 깎여 있는 이런 곳에서는 초반 제한만 잘하고 문어를 초반에 좀 강한 챔질을 해서 띄워줄 수만 있다면은 충분히 잡아내는데 뭐 힘든 부분이 없고요. 그리고 다만 이런 그 사이사이의 구조물 그리고 뭐 밧줄, 문어가 올라올 때 다리를 펼치고 올라오면서 뭐든지 자기 발에 닿으면은 빨판으로 달라붙어 버려요. 그러면은 그 당시에 이렇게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야 내 태클을 믿고 챔질을 했을 때 떼어낼 수 있지만 큰 사이즈들은 어마어마하게 큰 힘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돌틈에 있는 문어를 손으로 잡고 당기더라도 이렇게 한 손으로 당겨갖고도 떼내지도 못할 정도의 힘을 발휘를 하기 때문에 바닥에서 문어의 입질을 봤다, 그럼 이게 문어가 확실한 것 같다 그러면은 강한 챔질을 해주시고 그렇게 띄운 상태에서 텐션을 유지를 하면서 아주 빨리 감을 필요는 없습니다. 초반 제한만 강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텐션 유지하면서 계속적으로 릴링을 해주다 보면은 문어는 충분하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쉬운 낚시가 될 거고요. 그리고 훌륭한 뭐 술안주 밥반찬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항상 낚시할 때 뭐 이렇게 구명조끼 같은 거 입으시고 안전에 유의해서 낚시를 하시다 보면은 뭐 즐겁고 그런 낚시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적으로 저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어는 초반 제압만 성공한다면 랜딩까지 쉽게 이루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손끝의 감각에 집중하며 긴장감을 늦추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번엔 서귀포항 바깥쪽보다 조금 더 안쪽에 위치한 내항에서 공략을 이어가 보기로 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에서 1kg 오버급 정도 되는 문어의 얼굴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거기서 조금 더 낚시를 하고 싶었지만 아무래도 뒤에 좀 공사를 하고 그런 관계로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한 이곳은 서귀포항 바깥 항구가 아닌 안쪽 방파제로 좀 이동을 했고요. 이쪽 지금 수심을 보니까 첫 번째 포인트보다 약간은 좀 수심이 더 얕은 것 같아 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채비를 조금 변화를 좀 줬고요. 보니까 지금 방파제 바깥쪽으로 떡바위 같은 게 큰 것들이 지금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떡바위 사이사이에 문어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계속적으로 낚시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채비는 조금 수심도 더 얕고, 그리고 충분히 그 타이라바 헤드가 아니더라도 싱커를 물려서 낚시를 해서도 문어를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에기를 두 개를 채웠고요. 팁런 에기 30g 에기를 채웠고, 그리고 또 하나는 2.5호의 에기를 지금 사용을 할 겁니다. 이번에는 화려하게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이 에기를 수중에 집어넣었을 때 문어가 현혹돼서 입질을 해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면서 계속적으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포인트 주변 다양한 석축바위가 산재하기에 분명 이곳 어디엔가 녀석들이 은신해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낮은 수심, 가벼운 채비로 탐색을 이어가는 로드맨 김병철. 바깥쪽부터 안쪽으로 포인트를 이동하며 워킹 낚시로 단 한 수의 대물 문어를 기대해봅니다. 그리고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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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씨. 오, 이거 사이즈 좋아. 오, 오! 이거 어떻게 올리지? 잠깐. 사이즈 너무 큰데, 이거? <laughs> 3kg 넘을 것 같은데? 지금, 일단 이걸 달래야 돼. 두 번째 포인트로 와서 낚시를 진행을 하고 있었는데 저쪽에서 입질이 없더라고요. 없어가지고 지금 이 석축 사이사이를 지금 다 지금 탐색을 하던 과정에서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 지금 먹질 않고 한 50cm 정도 제가 약간 띄워 올렸는데 그걸 지금 정확하게 지금 훅 와서 지금 가져가더라고요. 그래서 후킹을 바로 해서 지금 바닥 쪽이 아니라 약간 떠서 먹었기 때문에 사이즈가 좋지만은 쉽게 지금 랜딩을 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요. 지금 사이즈가 너무 커서 지금 이거를 올리는 게 지금 문제인데, 잠시만요. 지금 로드로 올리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가까워서 손으로 끌어올리는 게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낚싯대로 지금 올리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갸프를 짧은 거를 준비해 와서, 아이고, 이렇게 큰 게 물 거라고는 솔직히 물었으면 했어도 나와줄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안 돼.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오, 성공. 지금 보기에 3kg 오버가 될 것 같고요. 너무 지금 끌어올리기 힘든 지금 그 정도의 지금 사이즈입니다. 포인트를 여러 곳을 탐색을 한 결과 이런 큰 사이즈의 문어를 볼 수 있었고요. 지금 너무 기분 좋습니다. 자, 오늘 이 화창한 봄 날씨, 날씨만으로도 이 추웠던 겨울이 지나간 게 기분이 좋은데, 오늘의 이 문어 탐사 솔직히 반신반의 했습니다. 분명히 문어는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고, 다만 이게 수온이나 그런 모든 조건이 사람이 다 알 수가 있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나올지 안 나올지, 이번 탐사가 또 뭐 성공하지 못할 거라는 또 그런 불안감도 있긴 했었지만, 확실히 문어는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문어가 <laughs> 다른 동물에 비해서 IQ가 좋다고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문어를 갖다가 이긴 것 같습니다. 너무 오늘 예상치 못한 좋은 사이즈. 자, 이 녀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문어 탐사 대성공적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무실 들어가서 정리하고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에 사용을 하겠습니다. 기분 좋습니다. Hit the road!
화창한 기상 속 제주 서귀포항을 찾아 무척추동물의 왕 문어를 타깃으로 워킹 낚시에 도전해봤던 로드맨 김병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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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시작과 동시에 준수한 사이즈의 문어를 만나는데 성공하고
히트! 히트!
내항 다양한 포인트를 탐색하던 중 3kg에 가까운 대왕 문어까지 랜딩에 성공하며 기분 좋은 출조를 마쳐봅니다.
오, 성공! 기분 좋습니다. Hit the road!
지금 도착한 이곳 포인트는 제주 화북포구에서 출항을 하여 한 10분 정도 달려온 수심은 100m권에 지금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돔을 노리기 위해서 낚시를 왔고요. 떠오르는 일출과 함께 낚시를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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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히트, 히트, 히트. 자, 왔다 왔다 왔다. 히트, 히트, 히트. 오늘 잡았던 사이즈 중에서는 양호한 사이즈에 지금 참돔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사이즈 좀 되겠다.